봄 기온이 만연한 삼월 이십이일 오후 제십이 기 가평클린농업대학 입학식이 농업기술센터 삼 층 대회의실에서 개최돼 가족과 내빈들의 축하를 받았습니다.
농업대학의 학칙을 준수하고 학업에 정진하며 미래 가평
이날 입학식에는 친환경 귀농귀촌과 오십 명, 농촌관광과 오십 명, 전문농업과 오십 명 등 백오십 명의 학생들이 입학해 앞으로 가평농업의 경쟁력을 높이는 전문 교육 과정을 받게 되었습니다.
일 년간 예, 실습도 하고 어, 다른 지역도 많이 벤치마킹해서 우리 가평의 먹거리를 좀 예, 브랜드화할 수 있도록 어, 하려고 내년부터는 과를 하나 신설을 하려고 하니까.
여러분이 이론과 실무를 겸비하셔서 앞으로 가평군 농업 발전에 선각자가 되시고 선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.
한 분도 낙오자 없이 졸업하시어 가평 산업발전과 가평 농업발전에 십이 기 여러분들이 큰 기여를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.
농업대학!